안녕하십니까. 이번 주도 복권의 망령이 왔어요. 자, 솔직히 하나 고백하고 싶은 게 있는데, 오늘은 1,000원짜리가 이렇게 7장이에요. 왜 7장이냐? 제가 그지여가지고 돈이 없어요. 보시면은 돈이 없어요. 돈이 빈털터리에요. 완전 빈털터리 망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27,000원 딱 있는 것 같다 했는데 다음 주에 33,000원어치 사가지고 다시 잔고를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좀 지난주부터 계속 고민을 했잖아요. 아, 이거 주식 자꾸 복권 긁는 얘기만 하면 사람들이 뭐 보겠나? 재미도 없는데 이 생각 들어가지고 무슨 얘기를 할까 좀 고민을 해봤는데 역시 주식 얘기를 어떨까 하면 해가지고, 자, 이번에는 제가 작년에 주식을 150만원 정도 투자했다가 시드를 늘리기 시작한 작년 8월의 이야기부터 할게요. 자, 이제 복권을 긁으면서 진행할게요. 1,000원짜리부터 긁읍시다. 제가 원래는 되게 주식을 그냥 안전적으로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취미로 했어요. 취미로. 그냥 막 주식을 사다 보면은 뭐 관련된 기사 같은 걸 보잖아요. 아이, 처음부터 꽝이네, 젠장, 씨. 그러니까 주식을 하면서 이제 막 경제 기사도 보고 막 기업도 막 살펴보고 하다 보니까 그런 게 재밌더라고요. 이건 1,000원 당첨됐죠. 그런 게 재밌어가지고 이제 주식을 시작했고요. 그러다가 어느 날, 아, 이거 주식을 한번 좀 투자를 해볼까 해가지고 종목을 찾아봤어요. 종목을 찾아보다가 눈에 띈 게 휠라홀딩스예요. 왜 휠라홀딩스가 눈에 띄었냐면 그때 고점 찍다가 많이 내려갔어요. 그 당시에 휠라가. 그래가지고 이건 쓰레기. 아, 휠라가 이렇게 고점 찍고 떨어졌으니까 한번 투자를 해보면은 좋지 않을까 해가지고 그때 월급 받아가지고 평소에 대출 갚던 거를 다 휠라홀딩스에 때려 박았어요. 그때 휠라홀딩스도 아니고 휠라코리아였던 것 같은데, 여튼간에 때려 박아가지고 아, 다시 이게 6만원, 7만원 되면은, 그 당시에 5만 5천원인가? 그때 샀는데 이제 이게 나중에 다시 막 8만원 되고 더 올라가면은 그만큼 돈을 더 벌지 않을까 해가지고, 아, 막 혼자 희망회로 돌리는 거죠. 아, 난 이제 부자가 될 수 있어 하면서 희망회로 돌리는데, 제가 이걸 부서장님한테 얘기했어요. 아, 부서장님. 아, 그 부서장님이 그 이사님인데, 아, 이사님 제가 휠라가 오를 것 같아가지고 제 월급을 때려 박았습니다 이러니까, 그때 이사님께서 저한테, 당시엔 제가 주임이었거든요. 고주임 왜 그랬어? 이러시더라고요. 저는 그 말의 의미를 몰랐죠. 그 말의 의미도 모르고 그냥, 아, 이거 오를 겁니다 하면서 <laughs> 막 하면서 혼자 막 싱글벙글 했는데, 네, 1,000원짜리 끝났네요. 막 싱글벙글 하면서 <laughs> 아, 이제 오르겠다 오르겠다 하면서, 예, 그게 좋은 거예요. 그때가 좋은 거예요. 아, 이게 당연히, 이거 됐다. 2,000원. 여하튼간에, 아, 그게 처음에는 올랐거든요? 처음에 한 6만 얼마까지 올랐어요. 6만 얼마까지 올라가지고, 야, 역시 내 생각이 맞았구나. 월급을 한 달치 때려박길 잘했구나. 그땐 그랬죠. 월급을 한 달치 때려박기를 잘했다 생각을 했는데, 야, 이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갑자기 어느 순간에 그때 한 6만 얼마까지 갔다가 내리꽂더라고요. 내리꽂는 게, 어우, 정신이 없이 내리꽂다가 이제 그냥 물린 거죠. 흔히 말하는, 예, 물렸죠, 당시에. 물려가지고 막 샀다 팔았다 반복은 했어요. 중간중간에 막 좀 자꾸 떨어지는 게 보이니까 뭐 한 예를 들어가지고 막 52,000원대 일부 팔았다가 한 5만원대 일부 샀다가 뭐 그런 식으로 계속 반복은 했는데, 야, 어떻게 계속 떨어지더라고요. 와, 씨.
그게 몇 달을 내리꽂았는지 모르겠어요. 그런 식으로 계속 내리꽂다가 2,000원 당첨. 야, 그게 진짜 점점 절망감이 가득했죠. 근데 정신 못 차리고 무슨 짓을 했냐면은 월급을 몇 번 더 때려 박았어요. <laughs> 예, 물타기를 했죠. 아, 근데 물타기를 하는데 자꾸 떨어지니까, 아, 씨. 또 했다. 2,000원 하나 추가. 오늘 좀 잘 되네요. 내가 그지여가지고, 예, 좀 도와주나봐요. 여하튼간에, 아, 진짜 그때 한숨만 나오더라고요. 왜 휠라에 빠져가지고. 근데 솔직히 그때 휠라가 왜 주가가 떨어졌는지는 지금도 모르겠어요. 아니, 왜 떨어진 거지 그때? 아, 아니 누가 저 그때 뭐 150만원 투자했다가 이제 뭐 월급 두세 번 더 때려박아가지고 그래봤자 한 4, 500 투자한 사람을 한번 엿대보라고 그렇게 찍어 누르는 멍청한 사람은 없을 거 아니에요. 아씨, 갑자기 말하다 보니까 억울하고 열받네. 아, 여하튼간에, 예, 주식이라는 게 이렇게 무섭구나 하는 거를 그때 배웠어야 되는데 못 배우고 지금까지 계속 하고 있죠. <laughs> 아, 일단 제가 방송용 블로그에 그 당시에, 예, 주식 관련된 글을 또 게시를 따로 할 거고, 아, 그래가지고 그때 진짜 휠라홀딩스 내가 막, 근데 솔직히 저도 할 말 없는 게, 아, 저는 좀 뭐라 그래야지? 휠라가 유럽, 뭐 미국 시장, 중국 시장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유럽에서 휠라가 되게 잘 되거든요. 원래 휠라 근본이 이탈리아잖아요. 이탈리아 출신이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유럽에서 잘 돼요. 막 스케이트 선수들 막 보면은 막 휠라 유니폼 입는 경우도 되게 많고, 그러니까 되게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내가 그렇게 망할 줄이야. 하나 또 됐다. 2,000원.
그냥 2,000원만 자꾸 되니까 재미가 없네요. 이럴 때 한번 한 10만원이라도 돼줘야 내가 오! 10만원! 오! 막 이런 거 할 텐데. 예. 오늘도 이렇게 끝났고, 여하튼 주식 얘기는 다음 주로 이어지고요. 오늘 결과를 보면은 27,000원어치 해가지고 1,000원 3개, 예, 1,000원 3개, 6, 6, 4, 4, 2, 아, 맞다. 이거 뒤집어야 되는데 안 뒤집었네. 이거를 플립을 뒤집어가지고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안 했어요. 2, 2 이렇게 나왔고요. 이거는 2,000원. 아씨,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아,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아, 맞네요. 이게 2,000원, 그리고 2,000원, 2,000원, 2,000원 해가지고, 예, 이렇게 해서 총 11,000원 당첨됐습니다. 아씨, 언제 이익 보냐 이걸로. 주식이나 이거나 이익 보기 힘든 것 같아요. 여튼간에 휠라 관련된 얘기는 다음에 또 얘기를 할게요. 그게 어떻게 된지. 그럼 오늘 녹화는 종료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히 주말 보내십시오.